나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세상의 명예는 다 휴지에 불과하고 인생은 쓰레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날마다 새벽 6시에 고려대학교로 출발하는데 차만 타면 회개해요. 하나님, 죄만 짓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범죄만 하며 살았습니다. 나만 위해 살았습니다. 때로는 내 명예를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가족도 버리고 자녀도 버리고 이웃도 버리고 교인도 버리고 교회도 버리고 심지어 하나님도 버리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눈물뿐입니다. 이제는 좀 바로 살아봐야겠습니다. 이제는 십자가를 바로 선포하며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를 개척한 후에 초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식을 했는데 2년 전부터는 매 주일마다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왜요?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기 위해서, 십자가를 바라보기 위해서, 오직 십자가를 생각하니 회개뿐이야. 그리고 나는 하루 종일 작년 10월부터는 논문을 이제 3학기째 지도 교수님이 쓰라고 하셔서 정말 큰 은혜로 논문을 쓰기 시작했어요. 10월부터 이제 고려대학교 새벽에 가가지고 밤 11시, 12시까지 하루에 17시간, 18시간씩 공부를 하면서 왔는데 점심 먹고 한 3시, 4시, 요새는 더우니까 5시 정도에 고려대학교 뒷산으로 가요. 1시간 운동을 하는데 그 산에 올라갈 때마다 회개하면서 하나님, 죄만 짓고 살았습니다. 입만 열면 회개고, 입만 열면 십자가, 입만 열면 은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내가 이 법학 박사 논문을 100개를 써도 이게 휴지에 불과하지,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로 쓰지 않으면 이게 아무 소용이 없겠다, 이런 생각으로 작년 10월부터 12월까지 하루에 3시간씩 기도로 뭐 외치고 기도하다가 <laughs> 목에 실핏줄이 터졌대. 병원에 가보니까. 그래서 조금 목소리 줄이고, 지금도 줄여야 되는데 이제 난 워낙 이걸 참지를 못해서 그런 건데. 근데 1년간 치료도 하고 하면서 이제는 3시간씩 기도한다고 교회로 간 게 아니고 산에 다니면서, 차에 다니면서 올 때 1시간, 갈 때 1시간, 산에서 1시간 이렇게 기도하며 논문을 썼는데요. 3분의 2, 4장 썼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강의를 하면서 계시와 법이라는 주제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난 학기에 개혁 영성신학을 강의하면서 개혁신학, 영성, 법, 그리고 삶이라는 소주제를 선택을 해서 강의안을 한 60페이지 정도 썼어요. 완성은 못했지만 앞으로 이거 책 출판할 텐데 거기에서 정말 쓰면서 은혜 받고 쓰면서 회개하고 쓰면서 울고 이런 가운데 한 학기를 마쳤는데, 이번 학기에는 성경 계시와 구속사를 과목을 맡으면서 주제를 정했습니다. 계시와 법. 이 계시와 법을 소주제로 강의를 하면서 가장 먼저 계시와 구속사를 이제 조명을 하는데요. 개혁신학의 관점에서 풀어가려고 합니다. 개혁신학은 나중에 나오는데 세 가지입니다. 우리 합동과 한국교회에 개혁신학이 실종됐다. 난 이렇게 생각해요. 개혁신학은 오직 성경, 성경 중심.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절대 주권. 여러분, 목회 성공과 실패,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제 아무리 기고 날고 뛰고 뭐 A 플러스 맞고 해도 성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라는 것이 절대 주권 사상이에요. 그리고 우리 삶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 근데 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이 엄청난 은혜를 주셔가지고 내가 비행기표 예상으로 끊어갖고 유학을 갔어요. 하나님이 보내줬잖아요. 그러면 그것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유학 가서 학위 받고 왔다고, 박사학위는 아니지만 석사 받고 왔다고 날뛰고 혼자 세상 말로 재미 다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그러면서 살았던 걸 회개하면서, 그러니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일을 하신 줄 아십니까? 제가 갖고 있는 책 10,000권 정도 되는데, 이걸 지하에서 불이 나가지고 그냥 폐허되게 만드시더라고요. 하나님, 이게 웬일입니까? 그 폐허된 책 2층에 지하에서 탔는데 교회당은 멀쩡한데 2층에 이제 폐허가 됐어요. 한 7년 전인데 하나님 웬일입니까? 하나님 저한테 음성을 들려주신 것 같아요. 딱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이제 소방서 대원들이 와가지고 그 안에 사람이 있는 줄 알고 빠루로 뜯어가지고 매연이 들어와갖고 이제 버리게 됐어요.
하나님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됐는데 네 인생이 그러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많이 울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인생은 쓰레기에 불과하구나. 그때부터 인생은 쓰레기다. 내가 책을 34권 썼습니다. 그거 쓰레기요. 아무 가치가 없는 거야. 법학을 공부해 보니까 이게 논리도 없고 신학 40년 했는데 논리가 없어. 왜? 논문 하나도 제대로 안 썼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얘기도 말했지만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이 한국의 지식층을 못 잡아요. 한국의 젊은이들을 논리적으로 설득을 못해요. 복음을 효과적으로 심어주지 못해요. 이게 불행이야. 근데 아는 체만 하는 거야. 법전 공부했다고 다 법통이야. 뭐 어디서 학위 하나 받았다고 다 박사야. 요새는 가짜 박사 뭐 그거 나오지도 않지만 그렇게 박사 받으려면 100개도 받고 그렇게 박사 받으려면 1000개도 받고 머릿속에 눈썹에 손끝에 발끝에 달고 다닐 정도의 박사가 천재야. 내가 법학 논문을 써보니까 그렇더라고. 근데 그걸 자랑하고 박사 받았다고 자랑하고 어디서 어떻게 받았는지 몰라. 명예를 자랑하고 감투 쓰려고 환장을 하고 돈에 매몰되고 명예에 매몰되고 감투에 매몰돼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기독교는 지도자들을 배출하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러니까 법학도는 40년 동안 공부해가지고 나라 지배하잖아. 대통령 되고. 시험 볼 때도 법학도들은 법전을 갖고 공부를 해요. 답을 쓰고. 근데 성경은 왜 우리는 성경을 갖고 답을 안 쓰냐 이 말이야. 교수들이 정신이 없는 거야. 성경을 사랑하지 않고 성경을 심어주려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 답을 쓸 때 성경 갖고 성경 구절 쓰라 말이지. 이렇게 논문을 쓰고 이렇게 글을 쓰고 성경 사랑하는 마음을 가르쳐야지. 성경은 내팽개치고 교리 가르치고 죽어라고 가르치는데 사상이 정립 안 되고 성경적 신학이 정립 안 되다 보니까 오직 명예, 오직 돈, 오직 감투, 목숨 내걸고 하나님 주권 없습니다. 그런데 법학도들은 법전을 가지고 변호사 시험 볼 때 그거 다 적는 거야. 나는 체제 바꿔야 한다고 봐요. 신학대학원만큼은 성경 갖고 시험 봐야 돼. 논문 하나에 숙제 하나에 성경 10번 이상 20번 이상 쓰도록 강요를 해야 되고, 그래야지 설교가 제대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 운동권도 우리가 70, 내가 78학번인데 83학번하고 같이 다녔어요. 그리 다니다가 그 당시에 지금 뭐 국회의원 된 사람들 운동권인데 죽으라고 공부해. 운동권에 들어오면 200권 300권 읽은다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나라를 지금 다스리고 지배하고 기독교에 반하는 각종 악법 수백 가지를 넣어가지고 기독교를 압박하고 동성애를 인정하려고 그러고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그러고 이런 가운데 이거 막아내질 못하는 거야. 내가 미국 판례 외국의 법을 지금 공부해 보니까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면 감옥 가는 거야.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이번에 동성애에 관한 헌법적 제재를 다 써서 지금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우리는 뭐 했냐고 말이에요. 40년 동안. 교회를 다스리는커녕 싸움만 하고 분쟁하고.